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민교수입니다. 자, 오늘도 신규로 입고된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누르시면 최저가 중고차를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DH 차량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 제네시스 영상을 몇 번 다뤘던 적이 있습니다만, 아, 신규로 입고된 아주 따끈따끈한 제네시스DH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자, 신규로 입고된 백십 대가량의 디에이치 중 어떤 가성비 있는 차들이 있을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키로수, 어, 별로 금액순으로 나열을 해보면 음, 뭐 팔구백만 원대, 예, 아직도 허다하게 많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아, 키로수 너무 많은 거 말고 아, 좀 탈만한 거 없습니까? 라는 질문, 예, 너무 많이, 예, 받고 있습니다, 요즘. 자, 그래서 십만 킬로, 어, 최대 십오만 킬로까지 기준을 정해서 오늘 가성비 있는 차 최저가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이번에 만나볼 첫 번째 차량. 자, 십사 년식에 십이만 오천 킬로 주행한 삼삼공 사륜 모던입니다. 자, 오늘은 삼팔공 제외합니다, 여러분. 삼삼공 주력 모델로, 예, 사륜과 삼삼공 기본 모델 두 가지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팔에는 더 저렴한 것들이 많을 수 있어요. 참고 부탁드리고 오늘은 삼삼공만 담겠습니다. 자, 십사 년식에 십이만 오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모던 등급이고, 예, 보시면은 뭐 총풍 열선, 이제 뭐 옵션 설명은 따로 안 드려도, 예, 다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디에이치, 아, 뭐가 제일 좋을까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제 생각에는 G 팔십과 크게 다르지 않는 디자인과 실내 인테리어, 그리고 엔진의 뭐, 아, 구성이라고 말씀드려야 될까요? 어, 딱히, 어, 크게, 어, G 팔십으로 넘어간, 아, 그 차량도 컷. 자, 구형이지만 G 팔십과 크게, 어, 차별화가 되지 않는다라는 게 사실 가장 큰 특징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제네시스 디에이치가 아직까지도 이렇게 많은 여러분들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게 아닐까 싶네요. 자, 성능 보면은 사고가 좀 많습니다. 예, 이 차량은 왜 이렇게 저렴했나 싶었더니 사고가 아주 대차게 났습니다. 예, 앞쪽으로 무릎, 뒤쪽, 아유, 뭐 많이 났습니다. 자, 천만 원의 사고차는, 예, 구매가 가능하지만, 예, 저는 또 이런 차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아, 일단은 궁금하니까, 예, 일단은 좀 보고 가겠습니다.
자, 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는데 왜 이렇게 저렴합니까? 예, 앞쪽에 골반뼈랑 아, 측면에 사고들이 있다. 이렇게 천이백칠십만 원에 사고차를 아, 천만 원 초반대 또 구매할 수 있다. 구만 킬로미터대. 네, 이렇게 참고 영상차, 예, 좀 보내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오늘 또 싼 거 또, 예, 다 좀 보여드릴게요. 자, 십육 년식 팔만 킬로미터입니다. 아, 키로수 너무 짧죠? 팔만 킬로미터, 사륜의 프리미엄입니다. 예, 사륜의 프리미엄. 풀옵션이라고 보셔도 되고, 실내 이거 왜 이렇게 깨끗합니까? 예, 너무 깨끗하죠? 음, 와, 옵션도 프리미엄이니까 디아이에스, 그다음에 뒷좌석 커튼까지, 메모리 시트, walk-in 시트 하고 있겠죠? 그렇죠. 예, 그냥 앞쪽이 작살이 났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앞쪽이 작살이 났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차는 또 왜 이렇게 깨끗한 겁니까? 예, 팔만 킬로. 아무튼 천만 원 초반대에 뭐 이런 차들이, 예, 매장에 나와 있다. 예, 하지만 민 교수는 추천하지 않는다. 예. 아무튼 너무 저렴해서 눌러봤습니다. 예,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요건 또 뭡니까? 요거는 조수석 쪽 일자로 판금을 했다 라는 특이사항이 있고, 천삼백칠십만 원. 예, 사륜의 모던입니다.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사륜의 모던. 자, 그래서 조금 쭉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 인 신조 무사고라고 기재가 되어 있는데 단순 교환도 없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회색입니다. 회색. 예, 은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 이 차 생각보다 선호도가 많이 높습니다. 이게 지금 비 때문에 그렇지, 예, 은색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사륜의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 예, 차량 상태는 매우 양호하고 깨끗해 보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성능 보면은, 어, 조수석 쪽 휀더와 문짝 아주 단순 교환 정도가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예, 용도 변경 없고 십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원동기 변속기 깨끗하네요. 네, 이 차량 천사백만 원에 제네시스 디에이치를, 예, 구매할 수 있다. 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자, 다음 차량 빨리빨리 만나보겠습니다. 아, 오늘 괜찮은 차가 너무 많이 들어와서, 예, 좀 빠르게 넘어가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에 검정색 모델입니다. 사륜의 프리미엄, 사륜의 프리미엄 완전 무사고입니다 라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 타이어 상태 뭡니까 이거? 와, 너무 깨끗한데요? 어, 타이어가 진짜 거의 새 것처럼, 예, 보여집니다. 자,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프리미엄 등급 풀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풀옵션 십삼만 구천, 사고 단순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용도 변경은 있습니다. 십삼만 구천, 원동기 변속기 누유 없고 깨끗한, 네, 이런 차량은 제가 추천을 자신있게 드릴 수 있죠. 네, 천사백십만 원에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어, 이런 거 아주 극가성비죠. 이런 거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뭔가요? 파선이 추가된 G색 모델입니다. G색. 예, 이것도 선호도가 상당히 높다고, 예. 이제 오십 대 이상의 품격 있는 분들에게 상당히 인기가 많은 그런 색상입니다. 자, 사륜의 모던입니다. 십오 년 형식의 십삼만 주행했고 파노라마 썬루프가 추가된, 예, 그런 차량입니다. 자, 상태는 괜찮아 보이고요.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자, 사고 단수는 운전석 뒤쪽으로 판금이 한번 있었다라는 특이사항 말고는 없고 용도 변경도 없습니다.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누유 없고 특이사항 없습니다. 자, 깨끗합니다. 이 차량도. 어, 이 차량도 금액대가 괜찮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도 있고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 어, 아주 상당히 괜찮다. 자, 이번에는 검정색인데요. 어, 사륜에, 아, 사륜이 빠졌군요. 프리미엄입니다. 사륜 빠진 프리미엄 검정색인데 사륜이 빠졌는데 키로수가 좋습니다. 키로수가 십만 팔천 킬로미터. 검정색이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차 상태는 예, 깨끗해 보이고요. 타이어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프리미엄 등급이고 옵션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 성능상 사고는 예, 판금 하나 있고 단순 사고 있음, 사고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예, 십만 팔천 킬로미터 원동기 변속기 깨끗하고 예, 양호합니다. 자, 이런 차량도 어, 뭐 괜찮죠? 어, 사륜이 빠졌지만 키로수 좋고 그리고 연식 좋고 등급도 좋고 예, 차량 상태도 매우 양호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사륜만 또 찾으시는 분들이 예, 좀 있습니다. 예, 사륜을, 아니, 사륜이래. 예, 후륜만 또 찾으시는, 사륜 빠진 모델을 찾으시는 분들이 예, 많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번에 은색입니다. 은색, 은색입니다. 흰색 아니에요. 자, 은색 모델이고 천사백사십만 원에 완전 무사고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사륜은 빠졌고 구만 킬로미터로 아주 짧은 키로수다 라고 예, 말씀을 드리고, 자, 타이어도 새거는 아니지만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네, 그 정도 돼 보입니다. 자, 관리 상태가 생각보다 많이 양호해 보이고, 자, 사고 단순도 없습니다. 예, 용도 변경 없고 사고도 없고 구만 이천 킬로미터, 아주 짧은 키로수다. 예, 조향 전기 기타까지 특이사항 없고 아주 깨끗한 차량이다 라고 자신있게 설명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쭉쭉 내려가 보면은 요 비슷한 가격대, 예, 요런 거 뭐 맨날 만나봤자 똑같으니까 한 대만 보고 좀 더 낮은 키로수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사륜의 프리미엄 풀옵션 모델입니다. 십오 년 형식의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그냥 딱 봐도 관리가 잘 돼 있다고 느껴지시죠? 예, 사진 보면은 느낌이 오죠, 이제 여러분들도. 자, 사륜의 프리미엄, 예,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관리 상태 미쳤습니다. 예, 타이어 상태도 양호해 보이고, 워크인 시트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예. 성능 보면은 사고 단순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라고 기재되어 있고, 용도 변경까지 없습니다. 십삼만 구천이 아주 깨끗하고 적절한 양호, 누유 없고, 예, 아주 육각형을 다 갖춘, 네, 그런 차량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키로수도 짧으면 좋지만, 아, 금액대가 또 올라가지 않습니까? 거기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자, 그렇다면 관리가 좀 잘 된 키로수 조금 있지만 그런 차를 가성비 좋은 가격에 사면 어떻겠냐라는 그런 말씀을 제가 고객님들한테 누누이, 예, 드리곤 합니다. 네, 이 차가 딱 그런, 예, 말씀에 딱 적격하지 않나, 예, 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자, 그러면 키로수 짧은 차 한번 좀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이거는 뭔가요? 육만 킬로인데 금액이 상당히 저렴합니다. 은색이고 성능 먼저 좀 보겠습니다. 오, 뒤엔다 하나 판금했다라는 거 말고는 없는데요. 가격이 너무 좋습니다. 사륜은 빠졌지만 육만 킬로대에 아주 그냥 준신, 준신차급 차량, 예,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육만 킬로대까지는 아주 그냥 준신차다, 아, 이런 생각을, 예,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은색이고 천오백사십만 원에 육만 킬로 제네시스 완전 무사고 차량. 아, 완전 무사고는 아니죠. 휀다가 판, 판금이 하나 있으니까, 예, 이런 차량을, 예, 만나볼 수 있다. 아주 극가성비. 음, 이 차량도 아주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서 뭐 팔만, 육만, 뭐 요때 키로수대가 한 천만 원 중후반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십육 년 형식입니다. 연식도 좋고 육만 칠천 킬로미터, 완전 짧은 키로수 유지하고 있고 일 인 신조입니다. 예, 일 인 신조에 사륜이 빠진 프리미엄 풀옵션 등급입니다. 예, 차량 상태 매우 깨끗해 보이고요. 자, 육만 킬로미터대라고 어, 생각이 드니까 예, 진짜 예, 너무 깨끗하죠? 예, 너무 깨끗합니다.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 휀다를 하나 판금했다라는 특이사항이 있고 용도 변경은 없습니다. 육만 칠천 킬로미터, 원동기 변속기도 깨끗합니다. 자, 이 차량을 끝으로 예, 오늘은 마무리를 할 텐데, 혹시 오늘 보시다가 이 차량 좀 관심이 있는데 싶으신 거 차량 번호 네 자리를 기억하셨다가 예, 저에게 유선상 문의를 주시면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백십 대가량의 제네시스 디에이치 신규 매물, 예, 간단하게 한 여덟 대가량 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혹시 보시다가 나는 요 정도 예산에 조금 더 적합한 차를 만나고 싶어 라는 분들, 예, 유선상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일 대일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